이렇게 또 야외에서 여러분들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서 맥주를 마셨어요. 와, 제가 다른 술은 몰라도 맥주가 너무 약해. 그래서 지금 너무 뒤질 것 같아요, 진짜. 와. 하지만 이렇게 무너질 수 없죠. 일단 어, 우리를 모르는 분들이 계시니까 간단하게 인사 한 번만 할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에프티아일랜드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에프티아일랜드입니다. 자, 인사해 주시고요. 네, 저는 안 해도 알아요.
소개하세요.
이런 여러분, 제가 누구죠? 이래서 재진아, 내가 널 슈퍼스타로 만들고 싶은 거야. 알겠어? 이 친구는 알겠어요. 락 페스티벌에서 이렇게 떠들어봤자 소용없잖아요. 어, 머리 흔들고 신나게 따라 부르고 그거 원해서 오신 거잖아요, 그죠?